낙상 사고 예방을 위한 행동지침 소아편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아는 신체 구조상 몸에서 머리가 차지하는 비율이 크고 무거우며 신체 기능이나 운동 기능이 미숙합니다. 또한 호기심이 강하고 판단력이 부족하여 예기치 못한 행동을 보일 수 있고 무서운 것을 모르는 행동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소아 낙상 예방은 매우 중요합니다. 소아 침대 낙상 사례로는 침대 위에서 놀거나 커튼에 기대어 낙상하는 경우, 보호자가 한눈을 파는 사이에 낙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하여 먼저 침대 바퀴를 모두 고정하고 침대 난간은 모두 올립니다. 그리고 직원들이 항상 소아를 지켜볼 수 있도록 침상 커튼은 열어두도록 합니다. 영유아는 침상 난간 사이로도 떨어질 수 있으므로 침대 난간보를 사용합니다. 어린이가 침대 위에 서서 놀거나 침대 난간에 기대어 놀지 않도록 주의하며 보호자가 항상 지켜볼 수 있도록 합니다. 소아는 보행 중 낙상하기도 하는데요. 이를 예방하기 위해 복도에서 뛰다가 넘어질 수 있으므로 뛰지 않도록 주의하며 발에 맞고 미끄러지지 않는 신발을 착용합니다. 바지단이 끌리지 않도록 복숭아뼈 높이에 맞춥니다. 소아가 휠체어에서 낙상하는 경우로는 휠체어 바퀴가 고정되어 있지 않아 낙상하는 경우, 휠체어나 유모차에서 서 있다가 넘어져서 낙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휠체어나 유모차에서 미끄러져 낙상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휠체어에서의 낙상을 예방하기 위해 소아용 휠체어를 이용해야 하고, 휠체어를 이용할 때 발은 발판에 올리고 안전벨트를 착용하도록 합니다. 또한 휠체어나 유모차를 태운 환아는 절대 혼자 두지 않도록 합니다. 이외에도 이동용 수액걸이에 올라타 이동하다가 낙상하는 경우, 창가 난간이나 휴게실 소파에서 낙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환아가 높은 곳에 올라가지 않도록 하며 이동용 수액걸이에 올라가지 않도록 합니다. 이상으로 소아 낙상 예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낙상 예방과 상해 최소화를 위해 의료진과 환자 보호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